안녕하세요. 우리 주변에서 접할 수 있는 식재료에 대해 꿀팁을 정리해서 전달해드리는 만물박사입니다. 오늘은 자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두는 다양한 건강 이점을 제공하는데요. 주로 다음과 같은 효능이 있습니다. 자두는 맛있고 영양이 풍부한 과일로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두의 대표적인 효능입니다. 첫 번째, 비타민 및 미네랄 함유. 자두는 비타민 C, K, O와 같은 비타민뿐만 아니라 칼륨, 섬유소, 철분 등의 미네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항산화 효과. 자두에는 안토시아닌, 카로티노이드 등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소화 건강. 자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 시스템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심장 건강. 자두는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HDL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어 심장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혈당 조절. 자두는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당뇨병 환자에게 유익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눈 건강. 자두에 포함된 비타민 O와 카로티노이드는 시력과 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자두는 맛있고 다양한 요리와 간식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신선한 자두뿐만 아니라 건자두 푸른도 영양가가 높아 인기가 있습니다. 이상 자두의 효능에 대해 설명해 드렸으며 다음번에는 더 좋은 식재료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만물박사 기대 많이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